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태국에 계신 분들, 그리고 앞으로 태국 여행을 위해서 한 달 살기든 몇 개월 살기로 이제 방콕을 오실 분들을 위해서 집을 구하는 팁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집을 구하실 때는 태국에 얼마나 이제 거주할 계획이신가에 따라서 이제 어떤 거주 형태나 이런 게 많이 달라지겠죠. 몇 인 가족이 사시는지 아니면 저처럼 혼자 사시는지에 대해서 이제 먼저 결정을 하셔야 되시고요. 예산을 잡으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단기로 계실 분들은 호텔이나 게스트하우스에 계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장기로 6개월 이상 계획을 하시는 분들은 콘도에서 사시거나 아니면 이제 정말 가족이 이민을 오시거나 하는 경우면은 타운하우스나 이런 쪽을 알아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콘도를 계약해서 이제 사시는 경우에는 보통 2개월치의 보증금을 요구를 하고요. 그리고 전기세나 수도세 같은 게 별도로 이제 나가는 금액이고, 인터넷도 내가 설치를 하게 되면은 1년 단위로 계약을 해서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추가로 이제 나가는 돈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관광객들이 없다 보니까 호텔들이 굉장히 장기 투숙에 대한 딜들을 좋게 내놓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최근에 이제 집을 아예 정리를 하고 호텔을 나왔는데, 기존에 살던 데는 이제 주방이 없는 완전 호텔이었어요. 그래서 조금 불편함이 있어서 지금은 이제 주방이 갖춰진 레지던스 형태의 집으로 옮기게 됐어요. 그래서 청소도 당연히 매일 해주고요. 이불 시트도 갈아주고, 모든 물이나 휴지나 이런 걸 제가 살 필요도 없고 인터넷도 다 제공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제반 비용이 지출되는 거를 많이 절약할 수 있어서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콘도나 집을 구할 때 제일 먼저 고려해야 할 거는 나의 활동 범위, 주로 내가 가는 곳, 지인들을 만날 때 주로 어디서 만나는지, 직장이 있다면 직장은 직장에서 가까운지, 교통편을 쉽게 갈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다 따지고 BTS나 MRT 같은 교통편은 어떻게 이용을 할 건지, 태국은 날씨가 덥기 때문에 지하철역에서 10분 거리, 한국 같으면 도보 10분 거리면 굉장히 좋은 로케이션이잖아요. 근데 태국은 10분 거리더라도 오토바이를 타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날씨가 더워서 10분 이상 걸어서 다닌다는 거는 사실상 조금 많이 힘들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시고요. 이제 택시를 타고 다닐 건지, BTS나 MRT 내려서 오토바이를 타고 이동을 할 건지, 이런 것들을 잘 고려하셔서 위치를 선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또한 태국인들은 페이스북을 많이 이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페이스북에 보면은 이제 영어로 된 사이트로 렌트 정보나 지금 오픈돼 있는 그런 룸들이 나오는 사이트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방을 구하고 계시다면은 그 사이트에 가입을 해서 주기적으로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영어가 지원되는 부동산 사이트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주로 대표적인 게 이제 DDproperty 그리고 propertyhub이라고 두 가지 사이트가 있는데요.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이제 콘도, 내가 원하는 콘도 이름을 치면은 거기에 대한 매물 정보가 쫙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는 담당자 이제 에이전트의 라인을 추가해서 그분들에게 연락해서 이 매물이 실제로 있는 건지 내가 방을 볼 수 있는지 이렇게 연락해 보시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저도 그런 식으로 콘도를 많이 찾았고요. 지금 최근에는 호텔들이 이제 많이 프로모션을 내놓고 있기 때문에 각 호텔 사이트마다 들어가셔서 프로모션이 있는지, 장기로 하는 건 없는지 예약부에 이메일을 보내보시면은 대부분의 호텔들이 아마 그런 오퍼가 있어서 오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프로모션 정보들을 확인하고 이제 찾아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방을 구하는 일은 정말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단기로 와서 한두 달 사실 거면은 크게 상관은 없겠지만 장기로 태국에 와서 거주를 하고 계시고 가족이 다 이주를 한다거나 하시게 되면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니고 이것저것 고려해야 될 게 너무 많잖아요. 하지만 발품을 많이 팔아보고 여기저기 많이 가서 보는 수밖에 없어요. 그게 방 구하는 것에 이제 최고 좋은 방법이고요. 많이 찾아보고 많이 알아보고 가서 직접 보고 하는 게 이제 제일 좋은 방법이고요. 또 사람마다 이제 선호하는 게 다르시잖아요. 중요하게 여기시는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교통이 중요하거나 나는 보안이 더 중요하거나 아니면 주변에 어떤 그런 시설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중요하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래서 이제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꼼꼼하게 잘 따져보시고 좋은 방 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